그 이번 시간에는 그 이제 제약조건 중에 어, foreign key 제약조건에 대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요 기수 테이블이 어, 이 기수 테이블이요. 뭐 직원 아니잖아, 그지? 직원 아닌데 뭐 어쩔 수 없이 이거 이걸 제가 좀 참조를 해서 해야 되니까, 자, 여기다가 부서 번호를 한번 넣어 볼게요. 얘가 뭐 직원은 아니지만, 자, 이게 부서 번호인데 그 직원 테이블이, 아, 부서 테이블이 자, 넘버 투네. 자, 그래서 자, 여기도 자, 지, 어, 기수를 등록할 때 넘버 투, 네, 두 자리까지 등록하겠다. 자, 이래 놓고요. 그 나머지 좀 제압할까? 그대로 놔두자. 자, 이걸 삭제를 하고 있던 거를, 자, 이렇게 이제, 어, 이렇게 기수 테이블을 새로 만들었습니다. 자, 만들고요. 자, 뭐 이제, 어, 기수 아이, 어, 이, 이 학생의 아이디가 사, 이름은 홍길동, 주민번호는 뭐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어, 폰 넘버는 폰 넘버 이렇게 하자. 그리고 이제 젠더가 뭐 여기다가 F. 자, 부서 번호를 제가 십 번이라고 한번 넣어 보겠습니다. 자, 근데 현재, 어, 이 부서 테이블에는 그 십 번이 있죠. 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맞는데? Insert into, 아, values가 없네요. 자, 이렇게 해서, 자, insert 했습니다. 자, 근데 자, 저희 여기 그 일단 부서 테이블이 있다면은 이제 각 기수, 어, 그 참여하는 학생은 이 그 뭐 이거 반이라 그러든지 뭐 부서라 그러든지 이 부서 번호 중에 하나의 그 부서의 반에 포함된다. 뭐 이게 반 정보라면 말입니다. 그래서 그 십 번은 입력되는 게 이제 이해가 돼요. 자, 그런데 여기다가 뭐 이제 예를 들어서 이거 다 바꿔야 되겠네. 아, 귀찮다. 주민번호도 유니크 해야 되니까 이렇게 하고, 얘도 뭐 이렇게 하고. 자, 이제 여기다가 어, 뭐 한 칠십을 넣는단 말이야. 칠십.
이게 입력돼 버린다 이거죠. 그러니까 입력되면 안 되는데 우리 논리적으로는 그러니까 이런 칠십이라는 반은 없잖아요. 그렇죠? 그건 십 번, 이십 번, 삼십 번, 사십 번밖에 없잖아. 근데 어, 여기가 이렇게 들어간다 이거죠. 이 부서 번호는 자, 한 부서에는 여러 어, 저 기수 학생들. 자, 그런데 그렇다면은 그 <coughs> 어, 부모 테이블에 있는 이 부서 번호, 부서 테이블에 있는 부서 번호가 이 자식 테이블인 기수, 요, 여기 이제 값이 들어가야 된다 이거죠. 근데 이 엉뚱한 값이 들어가는 거를, 그래서 이제 뭐야? 이것도 데이터베이스의 무결성이 이제 깨졌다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자, 무결성이 깨지는 경우가 동일한 entity가 들어와가지고 중복된 데이터로 와서 이렇게 깨지는 거. 또 이제 음, primary key 외에 뭐 이메일이 이메일을 입력하는데 또 이제 동일한 이메일이 돌아오는 거 와서 무결성이 깨지는 거. null이 들어오면 안 되는데 null이 들어오는 거. 이걸 막겠다. not null. 이렇게 얘기했었죠. 그죠? 지금은 이제 무결성, 자, 이 결함을 시키는 게 뭐다? 자, 이게 이제 자식 테이블에서, 어, 우리가 이제 그 부모에 있는 음, 이 부서 번호를 우리가 참조해서 입력이 돼야 되는데, 그냥 엉뚱한 값이 들어왔습니다. 이제. 자, 그래서 이제 이걸 참조 무결성이다. 어, 우리가 이제 참조 무결성 제약 조건이다 라고 하는데요. 그럼 이걸 디비엠에스를 통해서 이런 값들이, 자, 그러니까 기수 테이블에 이렇게 값이 입력이 될 때, 입력이 될 때, 자, 부모에 있는 그 부서 테이블에 있는 부서 번호를 한번 보고 거기 없는 내 데이터가 들어온다 그러면은 아주 못 들어오게 이렇게 막아야 된다 이거지. 이런 제약 조건을 걸어야 된다 이거죠. 자, 한번 걸어 볼게요. 자, 보면, 자, 그러면 이제 칼럼 레벨에서 하는 것부터 먼저 볼게요. 부서 번호가 있다. 자, 이제 얘가 주어야. 자, 이거 그냥 영어 문장 한 문장이에요. 디피티엔오가 누굴 참조하느냐? 참조하다가 영어로 뭐고? 재준, 참조하다가. 그렇지, reference. 자, 근데 이게 단수 명사잖아. 단수 명사일 때는 그 영어 수업 된다. 그 동사에다가 그 s가 붙나 안 붙나? R E F E R E N C E 이게 동사 원형인데 S 붙여야죠. S. 그래서 이것도 물어봐. reference냐, references냐, references입니다. references. 그래서 R E F E R E N C E S, S 그래서 붙어요. 아, 야가 단수 명사니까 동사 원형이 안 온다고. 예, 이렇게 해서 이제 그냥 기억을 하라고 그러니까. 어. 자, references. 자, 디피티엔오가 그냥 문장 구조 그대로야. 여기 저 어, 여기 칼럼이 타입 정형 빼고는 디피티엔오가 references 참조한다. 그럼 목적 와야 되겠네. 뭐를? DPT 테이블에 있는 dpt no. 자, 이게 뭐다? 이게 이제 참조 reference 무결성 제약 조건을 이렇게 이제 어, 이게 다 거는 거예요, 이제. 이걸 뭐라 그런다? 또 참조 무결성 제약 조건이다. 또는 foreign key. 이게 foreign key 맞죠? Foreign key 제약 조건이다. 이렇게 얘기한다고. 자, 그럼 다시 한번 걸어볼까요? 여기다가 딱 이렇게 해서 얘가 foreign key잖아. 그 부서 테이블에 있는 부서번이 내려오잖아. 그지? 이걸 foreign key라 그러죠. 그래서 이걸 foreign key 제약 조건 또는 참조 무결성 제약 조건이다. 다시 만들었습니다. 음, 자, dptno. 자, 여기 이제 no. 그래서 자, 이렇게 해서 어, 만들었어요. 자, 그리고 난 다음에 이제 칠십을 한번 넣어 볼까요? 딱 넣으면 뭐라고 나오냐면 integrity 무결성 제약 조건을 위배했다. 위배했다. 뭐라고 나오냐 볼까? Parent key가 not found. 그러니까 부모 테이블에 이 키가 없다. 이 말이거든요. 근데 또 봐, 이거. sys underbar C 땡땡땡땡 뭐 이런 식으로 numbering이 되죠. 이러면은 또 이 제약 조건 이름 뭐가 좀 뭔지 모르겠어요. 자, 그래서 여기다가 자, 어, 여기다가 저, 저 하면 되겠노. 저 약간 이제 그러면 이제 모양이 조금 이상해진다. 이상해지더라도 뭐야? 칼럼명 나오고 제약 조건을 걸, 걸, 거는 칼럼명 나오고 칼럼 레벨 때는 이제 어떻게 한다 그랬습니까? 여기 동사니까 앞에 거는 동사가 아니니까 제약 조건이 하면 이러면 좀 자연스러운데, 그지? 갑자기 동사가 주 문장 한 문장인데 여기다가 뭐야? 이러니까 조금 어색한데 그래도 그냥 어색한 대로 이렇게 보면 돼. Foreign key underbar 이 아, 기수 underbar 어느 칼럼에 dpt no 칼럼에 이렇게 이제 자, 이제 이해되죠? 어? 그 요거 다음에 어 갑자기 동사가 와도 쫄쫄 이해되잖아요. 이제 이렇게 우리가 단계를 나니까. 자, 이렇게 해서 자, 이렇게 해서 자, 이제 foreign key 자, 이 제약 조건을 걸 때요. 이렇게 이제 제약 조건의 이름을 이렇게 달았다 이거지. 하니까 어, 에프케이 기수 dept no foreign key 제약 조건이 위배됐다라고 나오죠? 이해됐죠? 오케이. 자, 이제 이제 이건 말고 이거 말고 자, 이거 보겠습니다. 자, 이거 봐봐. 음, 자, 이제 S underbar 음, 아, 아, 아. 내가 delivery라는 테이블은 안 만들었나? 아, 만들었다. 한번 볼게요. S underbar delivery를 여러분들 이것도 기억을 할란가 모르겠네. 자, 자 보세요.
아, 일단 어, 그러면 이제 지금 얘는 그러니까 굳이 테이블 레벨의 제약 조건을 할 필요가 없죠. Primary key나 또는 unique 제약 조건이나 또는 지금 하는 foreign key 제약 조건은 전부 다 칼럼 레벨뿐만 아니라 테이블 레벨에서 제약 조건을 정의할 수 있는데 굳이 그러니까 테이블 레벨에서 제약 조건을 정의할 필요 없어요. 이렇게 칼럼 정의하면서 그냥 바로 하는 게 뭐 더 잘 보이네. 근데 이거를 테이블 레벨의 제약 조건으로 어, 바꿔보겠습니다. 음? 자, 바꿔볼게요. 자, 요걸 이제 그럼 어떻게 하면 됩니까? 이걸 잘라서, 자, 잘라서, 자, foreign key 제약 조건을 걸 때, 음, foreign key 제약 조건을 걸었다고 해서 여기에 null 값을 넣을 수 없다. 그까지는 안 되거든요. Primary key만 유일하게 딱 걸어버리면 이제 여기는 null 값이 못 들어와. Unique 제약 조건을 걸어도 나는 null 값을 넣을 수 있어. 내만 원하면은. 근데 여기에다가 아, null 못 넣게 하고 싶다. 그럼 제약 조건은 not null 이렇게 두 개. not null도 걸고 unique도 걸고 이 가능하다고. 알겠죠? 아, 심지어 not null에 대해서도 또 이게 아까 constraint 해가지고 여기 이름을 부여할 수도 있는데 할 필요 없어. 왜? 안 나와. 아, 이거 메시지에 아예 안 나와, 거기. 안 나와. not null은 안 나와. 이거는 not null 제약 조건에 대해서는 Constraint 해가지고 nn not null nn. 에이, 자, 하자 하자. 뭐, 여기다가 앞에다가 이것도 한 번 띄우고, 아, 자, 여기다가 이제 not null nn 기수 underbar ssn 어, 칼럼에다가 어 이렇게 어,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할 수 있단 말이죠. 이렇게 이렇게 할 수가 있어요. 이렇게 두 지금 두 개 그랬잖아. Not null에 대해서는 일반적으로 <coughs> 예, 안 한다고. 자, 그럼 이렇게 해놓고 내가 왜 하지 말라는지 한번 알려드릴게요. 자, 근데 이 foreign key 제약 조건에 대해서는 그러니까 자, 여기 대해서는 엄마. 자, 이거 봐봐. 그 foreign key 제약 조건은 자, constraint 제약 조건명은 fk underbar 자, 이제 기수 underscore 음, 뭐야 이거? 그 어디다가 아까 dptno라 그랬죠. 여기다가 제약 조건 거는데 reference 아까 이렇게 얘기했잖아.
자, references 어, DPT 테이블에 있는 DPTNO. 과연 이러면 될까? 자, 여기 주어가 빠져있네. 아까 여기 할 때는 얘가 주어가 됐죠? 주어가 됐잖아. 이건 주어가 없잖아, 지금. 그잖아. 무슨 칼럼이 이, 이 이름이 더했다고 그거 안 돼. 무슨 칼럼이 reference가 없죠? 아이고, 없네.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 제약조건. 자, 이때 뭐 한다? 자, foreign key 해가지고 여기다가 이렇게 해줘야 됩니다. 테이블 레벨의 제약조건 할 때 이렇게 해줘야 주어가 있잖아. 맞죠? 아니, 여기다 할 때는 필요 없었어. 이 칼럼이 주어니까. 근데 여기다가 이제 테이블 전체 레벨 할 때는 이렇게 하셔야 된다 이 말입니다. 이제 한번 들어볼까요? 이렇게 하면은 foreign key 제약 조건을 제가 걸었습니다.
그 넘버 쪽에 처음에 dept number 선언하실 때 오타가 있어요.
아, 어디 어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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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네 여기.
거기 dept
이렇게 해서 짠, 이렇게 하면은 이제 만들어졌어요. 자, 그러면 어, 일단 이제 뭐 여기 이제 넣으려고 하면은 에러가 나겠죠. 똑같이 이제 foreign key 제약 조건이 위배됐다 라고 나오고요. 자, 여기다가 이제 어, unique 제약 조건을 걸었어도 원래 여기다가 null을 넣을 수 있거든요. null을 넣을 수 있습니다. 자꾸 이렇게 학생들이 또 이걸 또 착각하는 경우가 또 많더라고. 오로지 유일하게 primary key 제약 조건만 자동 not null이에요. 나머지는 음, 자동 not null 아니다. null이 못 들어오게 하고 싶다면 not null 넣어야 돼. 자, 그럼 여기 이제 넣어볼까요? 이제 여기다 null을 넣어볼게요. 내가 왜 이름을 줄 필요가 없다라고 하냐면은, 자, 이렇게 하면은 뭐라고 나옵니까? 안 나온다니까, 메시지에. 메시지에 nn 기수 ssn 이렇게 안 나오고 그냥 뭐랍니까? cannot insert null to 칼럼명 다 나오잖아. 다 나오니까 굳이 null 같은 경우에는 제약조건 여기에다가 이름을 적어도 아무 표시가 안 돼요. 그래서 굳이 얘는 줄 필요가 없고 한 개만 다루라고. Not null 제약 조건만 어, 이 다섯 개 중에 유일하게 테이블 레벨의 제약 조건으로는 선언할 수가 없어요. 오로지 칼럼 레벨에서만 딱 정의가 됩니다. 자, 여기까지. 자, 그리고 난 다음에 뭘 할 거냐면, 아, 이 데이터가 남아있을런가 모르겠네.
야, 그 칠십 기 이후로 칠십사 기가 그 나 칠십사 기한테는 내가 너희들한테 은혜를 입었다 할 정도로 너무 고마울 정도로 진짜 미친 듯이 잘했거든요. 그 교수한테는 내가 한 번도 언성을 높인 적이 없어. 너무 신나게 너무 열심히 하니까. 그래서 저, 저기 칠십칠 기는 내가 한 번씩 뭐라 했는데도 어우, 너무 열심히 잘해요. 내가 그 오해를 하고 내가 뭐라 했는 거고. 너무 열심히, 어제도 다섯 명 다 남았어. 또, 아니, 총 아홉 명 중에 그 자발적으로 남아서 이제 공부를 하고. 하여튼 대단해. 여러분들도 그랬으면 좋겠다. 어, 그러면 나하고 관계가 참. 자, 저기, 저기 보시면은요, 그, S underbar item에 보면은, 봐봐. 그, order 아이디하고 product 아이디가, 자, 그 primary key잖아요. 여기다가 내가 primary key라고 할게요. 자, 그러면 일 대 다야. 그러니까 S underbar item 하고, 자, 이, 그, 뭡니까, 이제, 이, 이 주문한 상품에 대해서, 어, 그, 배송 이력을 남기겠다. 그러면, 자, 이제 이 두 개 칼럼의 조합이 어디로 내려오겠습니까? 자, 내가 이제 아까 여기 요걸 좀 위로 올릴까요? 자, 이걸 올려가지고 한번 보겠습니다. 자, 요거는 저, 요거는 이 정도 수준까지 지금 예제가 나오는 뭐 그런 그 책이 잘 없거든. 그 여러분들 여기서 이제 해결하자고. 요 정도까지는 책도 잘 없어. 자, 얘가 뭡니까? 일 대 다잖아. 하나의, 자, 이 백 번 주문에 만 십이 원 상품을 뭐 수량 뭐 얼마에, 수량 얼마에 샀다. 그러면 이제, 자, 요 주문한 이 제품건에 대해서 배송 이력은 일 대 다, 일 대 다. 그러면 이제, 자, 일 대 다니까, 음, 여기 배송 일 년 번호가 또 하나 더 붙는다 라고 했었죠. 이렇게 붙었잖아. 그지? 맞지? 자, 그러면 이제 임마에 대해서 그러면, 자, 제, 대국? 너가 한번, 자, 이게 빨리 해봐. 내 지금 바쁘다. 자, 대국이가, 어, 그, 어, 답변 잘했네. 이어서. 자, 그래서, 어, 여기 요 세 개의 칼럼의 조합이 primary key이기 때문에 요런 식으로 해서, 자, 이제 primary 제약 조건을 만드는 까지 제가 여기 실습을 해봤고요. 하나 더. 근데 이 세 개의 칼럼이 조합이 이제 primary key인데 이 두 개의 칼럼의 조합은 뭡니까? 부모 테이블에 있는 임마를 참조하죠. 맞죠? 그러니까 이제 foreign key 제약 조건을 지금 내가 걸어야 된다 이거지. 그럼 어떻게? 어, 이게 여기다가 에프케이를 하고, 자, 일단은, 어, delivery, 그리고 자, 요거는 뺄게요. 요까지 딱 하고, 이제 요걸 빼면 되겠네. 그런데 얘가 뭐다?
응? PRODUCT underbar 아이디죠. 그리고 이거는 이제 foreign key죠, 그죠?
네.
Foreign key다. 아, 길죠? 그래서 이, 이, 이게 또 이 정도까지 막 실습으로 책 나오는 책들도 없어. 이게 이제 그냥. 근데 우리는 요 정도까지는 알아야 될 겁니다, 이거. 자, 이렇게 해서 뭐야? Constraint, 이게 제약조건 이름이고 제약조건 타입은 자, 이제 주어가 들어가는 거죠. 주어. 여기 주어 들어갔습니다. 이제 뭐 해야 되노? 아까 그렇지.
Reference
좀 이름이 긴 것 같은데 이렇게 논리적으로 딱 이해하면은 그래, 그래 복잡한 게 아니에요. References. 자, 또 빨리 불러봐.
오버 K
어?
U U K reference.
S underbar 아이템이지?
네. I.
이거잖아, 이거, 이거. 그 다음에 그렇잖아. S underbar item tab 원을 참조해야 되잖아. 뭐 요거 맞지? 자, 그러니까 자, 이제 또 어, 요, 자, references S underbar item 원에 있는 자, 뭐 요거 요거 두 개의 조합 맞죠? 요렇게 이렇게 되는 거지. 이해되셨죠? 자, 이 정도 수준까지는 여러분들은 이겨내야 돼. 여기까지는 이겨내야 돼. 아셨죠? 자, 이거는 여기까지는 아직까지 사 장의 확장이다. 테이블 구조와 관련된 내용이니까 뭐 제약 조건을 우리가 직접 물리 걸고 있는데요. 자, 이거는 이제 S underbar item 원은 두 개의 칼럼의 조합. 이 다다다를 푸는 테이블이잖아요. 그지? 조합이 이렇게 primary key고 자식 테이블. 자, 한 이 뭐 요 주문에 대한 특정 상품에 대해서 자, 이 배송 이력을 관리하는 거니까 일 대 다. 이게 내려오면서 이제 뭐야? Primary key 일부로 내려왔다 이거죠. 그지? 요걸 뭐라 그랬다가 identifying relationship 관계다. 식별 관계다. 이 용어를 알아놔야 이제 우리가 막 대화를 할 때 이렇게 하- 되는 거지. 이걸 갖다가 그럼 풀어가지고 서로 설명하면서 말할 수는 없잖아. 이거 지금 업무하면서. 자, 이걸 식별 관계고, 그러니까 primary key 일부가 됐고, 다 때문에 다니까 이렇게, 어, 이제 뭡니까? 배송 일련 번호를 포함시켜가지고 중복 안 되게 이렇게 설계가 했고, 그 이걸 세 개를 또 이미 자식 테이블에서는 primary key로 선언을 했고, 이제 자식 테이블에 있는 이 두 개 칼럼의 조합이 일반 속성으로 내려왔던 primary key 일부든, 자, foreign key 제약 좀 걸면 돼. 그러면 이제 여기 어, foreign key가 뭐다? 이 두 개의 칼럼의 조합이니까 이렇게 주어로 잡았고, foreign key, order 아이디, product 아이디. 자, 야가 reference 참조한다. 부모 테이블 뭐? S underbar item. 자, 두 개 칼럼의 조합을 참조해야 되겠죠, 그죠? 이런 식으로 해서 그리고 부모 테이블, 자식에서 부모 테이블에 있는 특정 칼럼을 foreign key로 참조하려면 부모 테이블에 있는 칼럼은 반드시 primary key 제약 조건이나 unique 제약 조건이 걸려 있어야 된다. 까지.
자, 그러면 이런 식으로 해서 자, 이제 제약 조건을 테이블 하나 만들어 볼까요? 짠. 자, 이미 만들어져 있네요. S underbar delivery가 여기 있잖아. 있으니까 에러 나겠죠. 이거를 삭제를 그냥 해버리고, 자, 이제 어, 다시 한번 뭐 이렇게 해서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제 이렇게 이제 어, 일, 어, 우리가 복합 composite primary key인 경우에 일 대 다, 일 대 자식 테이블에서 부모 테이블에 있는 칼럼을 참조하는 예제까지 어, 다 살펴보았습니다. 자, 이제 이어서 어, 체크 제약 조건은 뭐 얼마 안 걸리니까 바로 하겠습니다. 여기서 자, 체크 제약 조건을 위해서 그러면 또 한번 만들어 볼게요. 나머지 그냥 이제 필요 없는 건 다 지워버리고요. 다 지워버리고 이제 기수, 우리는 이제 뭐 성적을 학원에서 뭐 어, 매겨주고 그런 건 없죠. 자, 매길 이유도 없고. 자, 그러면 여기서 이렇게 그레이드라는 칼럼을 하나 제가 만들었습니다. 만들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어, 이 학생들에 대해서 그럼 졸업할 때 어, 그냥 성적을 A, B, C, D, F 이렇게 이제 뭐 학점을 부여한다. 그러면 어, 제가 이제 그럼 A, B, C, D, F 중에 하나만 와야 될 텐데, 될 텐데요. 자, 여기다가 뭐, 자, 여기다가 이제 아이디, 이름, 어, 자, 여기에 이제 성적을 내가 뭐 K라고 집어넣는다고 해서 안 들어가지 않죠. 그냥 들어가 버리죠. 자, 이 K라고 해도 들어가 버립니다. 이걸 이렇게 K라고 해도 들어가 버리고, 조회하면 이 학생의 성적은 K야. 그러니까 지금 음, 우리 업무 조건은 업무 조건은 여기 A, B, C, D, F 그것도 대문자로 와야 되는데, 또는 자, 이 기수가 있는데, 아, 이, 이게 만약에 어떤 리전이다, 지역. 그럼 이제 내가 넣을 수 있는 지역은 뭐 예를 들어서 음, 진주, 마산, 창원 중에 하나인데 뭐 서울이라고 적어버린다든지, 또는 성별 칼럼, 성별 칼럼은 남 또는 여 이 두 개 중에 하나 와야 되는데 마음대로 그냥 막 엉뚱한 게 막 엠에프 중에 하나 와야 되는데 R 온다든지, 그지? 자, 이걸 뭐라 그러냐면은요, 우리가 도메인이라는 용어를 참 많이 쓰거든. 이것도 이 단어도 여러분들이 너무 우리 업무상 너무 많이 이렇게 사용되는 단어거든요. 도메인. 진짜 많이 사용됩니다. 근데 문맥에 따라 너무 이게 설명, 이게 의미가 다 틀려요. 이게 이제 도메인이라는 게. 도메인이 원래 영역이라는 뜻이 있거든. 영역. 그런데 서울아이티 점 씨오 점 케이알 이게 뭡니까? 이걸 도메인, 도메인명이라 그래. 어. 그냥 우리 회사에서 어, 우리 회사라는 업무, 이 영역에서 사용된다? 몰라. 그래서 도메인명이라 그랬는가? 다 회사나 이런 이름을, 이, 이, 이런, 음, 그 사이트를 우리가 이제 가리키는 이름이니까. 그래서 도메인명인 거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드는데요.
자, 근데 여기서 지금 제가 할 거는 도메인 무결성 제약 조건입니다. 자, 도메인 어, 무결성. 에이, 뭐예요? 자, 다른 말로, 다른 말로 체크 제약 조건이라 그래. 체크 제약 조건. 자, 체크 제약 조건은요, 도메인 무결성을 우리가 이제 보장하기 위해, 지키기 위해서 사용하는 제약 조건입니다. 도메인 무결성이라는 게 뭐냐면 어떤 영역 이런 뜻이 있다 그랬잖아. 자, 아이디다. 얘는 어떻습니까? 넘버라고 돼 있지. 넘버. 아, 숫자 값이 오잖아. 그것도 네 자리까지만. 다섯 자리면 에러 나요. 그럼 아이디 칼럼 올 수 있는 어떤 값들은 어떤 영역에, 어떤 도메인에 포함되냐면은 숫자, 그럼 네 자리. 이게 도메인이라 그래. 그럼 여기, 자, 그러니까 grade에 올 수 있는 도메인. 그러니까 차 일이죠. 문자가 온다. 이래 됐거든. 그럼 차 일, 그냥 K, R 다 와버려. 근데, 자, 이제 여기 올 수 있는 게 체크. 체크 하고요. 여기는 그 테이블 한 개가 있을 때 where절에 올 수 있는 조건 다 올 수 있어요. 테이블이 한 개일 때 where절에 올 수 있는 조건. 자, 뭐 해볼까요? Grade가 in. 자, 어떻게 하겠냐면은 A, A, B, C, D, F. 자, 이렇게 해놓으면은, 자, 이렇게 해놓으면요. 아니, 그러니까 grade in 말고도 아무튼 내가 이렇게 얘기했잖아. 테이블이 한 개일 때, 나 만약에 age다 라고 하면은, age가 영보다 크거나 같고, 뭐, 나이를 지 마음대로 뭐, 천 살 이렇게 하면 뭐나 그러고, 그냥 영보다 크거나 같고, 뭐, 예를 들어서 백삼십보다 작거나 같다. 아무튼, 여러분들이 where절에는 그냥, 그냥 내가 이제 이 조건을 체크해 볼 수 있는 조건은 테이블이 하나일 때 올 수 있는 where 조건식은 다 올 수 있다고. join 조건 말고. 그러면 어떻습니까? 내가 이렇게 해서 이제 테이블을 만들어요. 이렇게 해서 자, 테이블을 딱 만들고 내가 만약에 이렇게 이제 집어 넣잖아요. 이제 안 들어가. 왜? insert 할 때, insert 할 때 하기 전에 어, 이제 K 이 들어오는 행이 grade 정보가 지금 K야. 그럼 K가 이 안에 있냐 이거지. 없다? 그러면은 막아요. 자, 이게 뭐다? 도메인 무결성 제약 조건이라 그래. 도메인이 뭐라고 했습니까? 그 해당 칼럼에 들어올 수 있는 어떤 값의 타입, 크기, 뭐 이런 것들을 도메인이라 그래. 근데 이제 차 일, 이게 도메인이야. 도메인, 이걸 차 일. 아, 그 캐릭터가 한 장 온다. 이게 도메인인데, 더 우리가 거기서 조건 더 달았죠. 그런데 A, B, C, D, F가 다 차 일이잖아. 근데 또 올 수 있는 값의 어떤 종류가 A, B, C, D, F 중에 하나만 올 수 있다 이거죠. 이해됐죠? 자, 그럼 체크 제약 조건도 어, 이것도 이제, 아, 이것도 뭐, 어, 아까 전에 constraint 해가지고 테이블 레벨 또는 그 column 레벨에 다 정의가 가능합니다. 이제 이것도 체크니까 보통 이렇게 CK 기수 어느 column, 음, grade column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면은 어, 자, 테이블 레벨에서 이렇게 정의를 했고, 이걸 뭐, 아, 저 column 레벨 제약 조건으로 정의했고요. 이걸 또 여기다 하면은, 이걸 여기다 하면은 이거는 이제 테이블 레벨의 제약 조건이라고 할 수 있겠죠. 이렇게 두 가지 다 가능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번 시간에 그, 어, 뭐야, foreign key 제약조건, 그 다음에 어, 체크 제약조건까지 어, 제약조건 그 다섯 개를 모두 이제 설명을 어, 드렸.